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심 KTM 모바일 LTE 5G 요금제 갤럭시 Z 플립 5 아이폰 15 자급제 사용 가능. 4,500원.